안녕하십니까? 민트 펠릭스 입니다. 오늘은 연휴가 끝나고 첫날이며 이 Thursday라고 말하는 목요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12시가 조금 남은 이 시각에 무엇 때문에 영상을 켰느냐 했을 때 제 개인의 투병 일기와 이 난치성 두통증의 원인과 또 허리디스크 파열과 그것에 대한 치유 방법을 알아보겠다는 것입니다. 이 난치성 두통증은 17년 전으로부터 시작되었으며 한동안 PC 모니터를 가까이서 쳐다보면서 이제 성인 동영상들을 많이 보았는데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자고 일어났는데 도무지 잠을 하나도 잔 것 같지가 않고 그렇게 머리가 아픈 것이었습니다. 그때로부터 17년 동안 이 두통이 이어졌고 원인을 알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머릿속에 전자파가 축적이 되어서 그 전자파로 인한 두통이기 때문에 어디에서도 이 병을 고칠 수 없다고 그렇게 믿고 살았던 것입니다. 그러면 16년 동안 왜 내가 이 병을 고칠 노력을 하지 않았는가? 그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올해가 17년째고 16년 동안 저는 먹고 사는데 급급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을 치유할 시간을 내기에 엄두를 낼 수 없었고 또 밤잠을 잘 수 없을 정도로 고통스러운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그 두통을 달고 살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2021년도 올해가 들어서면서 이 두통증이 말로 다 할 수 없이 심각해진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고치지 않고는 도저히 살 수가 없고 하늘나라로 갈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CT를 찍고 MRI를 찍고 각종 검사를 다 했으나 원인을 밝혀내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살아보고자 이 목숨을 이어가고자 강북과 강남을 줄기차게 그 병든 몸을 이끌고서 혼자 계속해서 병원을 찾아 헤매었고, 그러나 어느 곳에서도 원인을 알려주지 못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진료비와 주사비, 또 한약 탕제비 등으로 많은 물질과 재산이 소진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는 가운데 어떤 의사도 알려주지 못했으나 조금씩 저는 그 원인을 찾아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것은 누가 알려줘서가 아니라 어떤 원인도 알지 못한 채, 병명을 알지 못한 채 한의원 침치료, 물리치료, 부항치료, 또 신경외과, 정형외과에서 주사치료, 물리치료 등을 받으면서 등과 어깨, 목 근육이 조금 풀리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야 이것이 근육의 뭉침에 의한 뇌 쪽으로 가는 혈행을 막아서 근육이 그 혈행들을 원활히 움직이지 못하도록 이 핏줄들을 눌렀기 때문에 두통이 발생한 것일 수 있겠구나 하는 이 의심이 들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돌처럼 딱딱하게 굳을 줄 누가 알겠으며, 그것은 방사선 검사로도 굳은 근육에 대해서는 발견되지가 않습니다. 또한 이것이 어느 정도 풀려지기 전까지는 굳었는지 안 굳었는지 본인 스스로도 알 길이 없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 원인을 밝혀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풀리자 그것이 근육 뭉침에 의한 원인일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그때로부터 죽기 살기로 근육을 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혼자 힘으로는 되지 않기 때문에 혼자 있는 시간에는 혼자 있는 모든 노력을 다해서 내 몸에 힘이 한 방울도 남지 않을 때까지 몸을 풀었고, 손 하나 까딱하고 손을 들어올리지 못할 정도로 기운이 없을 때까지 내 몸을 스스로 풀었던 것입니다. 지금도 풀고 있고 지금도 치료를 받고 있고 오늘도 신경외과에 가서 어깨, 목, 두피에 주사를 맞아야 합니다. 계속 투병 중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신이 난치성 두통으로 원인을 알 수 없을 경우 지금도 고통 중에 있다면 어느 곳에서도 누구도 알려주지 않습니다. 몰라서 첫째, 몰라서 알려주지 않고 둘째, 알아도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시간 제가 말씀드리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또한 두 번째, 허리디스크 파열과 그 치료 방법에 대해서 같이 논해 보자는 것입니다. 허리디스크는 인생을 살면서 누구나 한 번쯤 파열될 수 있을 정도로 흔한 질병인데 매우 고통스럽고 정말 자기 생활이 마비될 수밖에 없는 그런 무서운 질환입니다. 허리 디스크 파열은 일반적으로 잘못된 자세와 어떤 무거운 물건을 들었을 때, 잘못 들었을 때 디스크가 뒤쪽으로 빠져나와서 그것이 신경을 눌러서 하체, 다리, 종아리, 발, 발목 등으로 방사통을 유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저는 왼발 쪽으로 방사통이 있는데 아직도 5개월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이 방사통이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 허리 디스크를 치유하기 위해서는 재채기 한 번 더 조심해야 하며 걸음걸이, 자세, 모든 것들이 총동원돼서 여러분들이 이 디스크를 바로잡기 위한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또한 찜질, 파스, 물리치료, 한의원 침치료, 약침, 봉침, 부항 등 할 수 있는 모든 치료를 동원해야 합니다. 그것에 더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이 원래 갖고 있었던 허리의 C자 커브, 요추 전만이라고 하는데 이 커브를 바로 잡아줄 수 있도록 요추 베개를 잘 구입해서 그 베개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인체 복원력은 놀랍습니다. 아무리 디스크가 바깥으로 허리 척추가 디스크가 아니라 척추가 바깥으로 이렇게 굽어져 있다 하더라도 바른 척추 베개를 사용하면 약 20분만 제대로 베고 있어도 이 바깥으로 이렇게 구부정한 디스크가 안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것을 하루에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죠. 2시간, 3시간 이상 사용하고 꾸준히 일주일만 사용한다면 이렇게 들어갔던, 이렇게 바깥으로 밀려나온 허리 척추가 바른 요추 전만 C자 커브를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느 병원에서도 당신에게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냥 주사 치료하고 침 치료할 뿐입니다. 그러나 디스크가 이렇게 허리 척추가 굽어졌을 때 디스크 파열이 됐다면 이 상태로는 당신이 그 디스크가 언제 좋아질지 기약이 없는 것입니다. 왜? 척추는 이렇게 있는데 계속 이게 하중을 몸을 척추가 상체를 받쳐야 되는데 꼬리뼈 위쪽에 척추가 이렇게 뒤로 굽어져 있을 때는 계속 하중을 잘못 받기 때문에 이 디스크가 좋아질 겨를이 없는 것입니다. 기약이 없어요. 10년 가도 좋아질 기억이 없는 것입니다. 때문에 모든 디스크, 허리 디스크 치유에 앞서서 이 디스크를 안쪽으로 집어넣어주는 그 일을 선행해야 합니다. 동시에 같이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위에서 상체가 내 몸이 디스크를 눌러도 내가 그걸 받칠 힘이 있는 것입니다. 이때 이 척추가 바른 C자 커브를 만들었을 때 내가 침치료를 하고 물리치료를 하고 주사치료를 하는 것이 도움이 되고 파스와 찜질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되지, 디스크가 허리가 척추가 뒤로 밀려있을 때는 아무리 치료를 해도 계속 디스크가 파열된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 사실을 반드시 아시고 어떤 의사도 어느 병원에서도 어떤 유튜브에서도 이 두통증과 허리 디스크에 대한 진실을 당신에게 알려주지 않습니다. 오직 저만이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당신이 이 영상을 본 것을 행운으로 생각하고 나한테 감사하지 말고 이 영상을 당신에게 보여주신 하늘의 하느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